코로나 재확산으로 다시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과 진실함으로 한 마음 되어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영상 예배이지만 그래도 자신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믿는다면은 여러분 단정한 복장과 경건한 자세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작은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에 교인들이 따라주지를 않아서 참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기도회를 하는데도 재직이 나오질 않고, 전도하자 하면은 도망을 다가고, 성경 공부하자 하면은 바쁘다는 핑계로 나 몰라라 하고, 나 혼자 목회를 감당하기 무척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제 자신이 아주 지쳐버렸죠. 목회는 목사 혼자 하는 것이 아니죠. 훌륭한 목회는 목사와 장로 그리고 재직들의 열심과 기도, 긍정적 사고가 합쳐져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교회는 좀 모자라는 목사를 데려다가 좋은 목사로 만들고, 못된 교회는 좋은 목사 데려다가 맹한 목사로 만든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너무 교인들이 따르지 않고 힘이 들어서 아픈 마음으로 피정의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조용한 강원도 어느 산골에 들어가 있으니 마음속에는 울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님, 그 무책임한 집사들을 아시지요? 기도도 안 하고 성경도 안 보고 봉사도 뒷전으로 미루는 이 집사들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씩씩대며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제 영을 감동시키시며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기에 놀랐습니다. 아니, 그 못된 집사들을 위로하라고요? 놀라서 반문했지만 그러나 그것은 아주 분명히 내 영성 안에서 반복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삶에 지쳐버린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여 신앙의 양심으로 괴로워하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제 머릿속에 맴도는 음성은 이것이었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코로나 재확산으로 지치고 두려워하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경제도 어렵고 살림도 어렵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큰일이다, 큰일이다. 이렇게 근심 걱정 불안에 빠진 내 백성을 위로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위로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주의 종인 저는 예정된 설교 본문도 바꾸었습니다. 주님의 위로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하나님의 위로, 절망과 낙담에 빠져있던 선지자 엘리야가 다시 일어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였는데 당시는 신앙의 암흑시대였습니다. 열심히 사역을 하였지만은 소용이 없었습니다. 정열적으로 주의 일을 하던 엘리야에게 찾아온 것은 칭찬과 박수가 아니라 살해 위협뿐이었습니다. 왕비 이세벨이 내일 이맘때까지 반드시 너를 죽이고 말겠다라고 호언장담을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엘리야는 도망갑니다. 성경은 이를 표현하기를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였다라고 합니다. 살기 위해서 도망갔다라는 거죠. 그동안 자기의 생명을 초계와 같이 여기고 일하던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기 생명을 구하겠다고 도망을 갑니다. 절대 권력자인 이 왕비의 살해 위협이니 세상은 온통 자기를 죽이려는 이들 천지라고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울 수밖에 없었죠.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 천지에서 어떤 경로로 전염될지 몰라서 그저 집안에 콕 박혀서 꼼짝을 못하는 우리들의 심정과 아마 거의 같은 것일 겁니다. 게다가 그는 지쳐버렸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일을 해도 신앙을 지켜야 한다고 열심히 설교를 해도 백성들은 돌아서려고 하지도 않고 상황은 조금 더 나아진 것이 없고 도리어 자기마저 죽이겠다라고 하는 이 현실 앞에 거대한 절망을 느끼고 도망가는 겁니다. 그가 도망간 곳은 유다 지역의 맨 남쪽인 브엘세바이며 여기서 멈춘 게 아니라 이 브엘세바에서 다시금 사환을 그곳에 내버려 두고 혼자 바란 광야 사막까지 도망가 버립니다. 그 길이 무려 삼백이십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길입니다. 그걸 혼자 도망갑니다. 살겠다고요.
얼마나 지쳤는지 모릅니다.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모두 지쳐버렸습니다. 그토록 주의 일을 했으면 뭔가 좀 반응이 나아지는 모습이 보여야 하는데 이건 속위에 경일기요 정작 자기에게 돌아온 것은 죽음의 위협뿐입니다. 세상이 온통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시선뿐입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가 말이에요. 그렇게 홀로 도망가던 엘리야는 광야에서 커다란 로뎀나무가 보이자 그 밑에 탈진하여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살겠다고 도망가던 사람이 드디어 지쳐가지고 이제는 이젠 죽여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극도의 허탈과 허무감이 엘리야를 휩싸고 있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그 사람은 죽기 십상이라고 하죠. 엘리야는 이런 상태에서 지쳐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면 아무도 모르는 광야에서 위대한 종은 자기가 기도한 대로 아마 죽었을 겁니다. 이렇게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위기에 빠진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께서 깨우십니다. 그를 어루만지시며 일어나라 엘리야야, 일어나 먹으라 하시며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 물을 두 번씩이나 그에게 주어 먹고 마시게 하여서 엘리야는 그 음식을 의지하여서 사십 일을 계속 걸어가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도착합니다. 이상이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입니다. 엘리야의 생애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히 먹이신 사건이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엘리야가 한창 일할 시기인 이스라엘 전역에 극심한 가뭄이 들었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먹이시는데 어떻게 먹이셨는가 하면은 잘 알다시피 그릿 시냇가에 숨기시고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로 하여금 먹을 것을 날라다가 그 애를 먹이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먹이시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쳐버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이죠, 직접 떡과 물을 예비하시고 먹이신 사건입니다. 왜 먼저 번에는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시더니 이번에는 하나님이 직접 먹이셨을까요? 한창 일할 때에는, 용기 있을 때에는, 의욕이 있을 때에는 까마귀를 통하든 제삼자를 통하든 괜찮았습니다. 그때는 무엇을 통하여서라도 엘리야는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의욕 상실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그 열심만큼 실망하고 낙담하여 포기 상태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서십니다. 당신의 사람이 열심을 내다가 사람들로부터 실망하고 깊은 나락으로 떨어질 때 하나님은 제삼자를 통하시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시켜도 될 일을 하나님은 직접 나서십니다. 당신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기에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다가 낙심하였기에, 열심히 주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애쓰다가 실망하고 낙담하였기에 이제는 주님은 그 누구를 시키지 않으시고 직접 그를 찾아가 어루만져 주십니다. 이 주님의 사랑, 이 주님의 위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던 사람일수록 분명히 느낄 수 있는 하늘의 축복입니다. 직접 역사하시는 하나님, 직접 위로하시는 우리 하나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서 실망할 때, 주변의 상황에서 실망할 때 주님을 느끼십시오. 위로해 줄 사람을 찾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이때 부르는 찬양이 하나 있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아멘. 힘들고 어려우시죠? 주님의 얼굴을 바라봅시다. 예수님께 평화가 있고 위로가 있습니다. 직접 어루만지시며 힘주시는 주님의 위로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두 번이나 엘리야를 어루만지시면서 먹이십니다. 이거 사소한 것 같은데 의미가 있어요. 한 번이면 족할 텐데 왜 두 번씩이나 그러셨을까?
물론 위로하시고 또 위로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터치임이 분명하죠. 그러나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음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어루만지시고 먹이신 것은 그동안의 허기짐을 위해서 먹이신 겁니다. 그동안의 아픔과 눈물을 위해서 어루만지신 겁니다. 그러나 두 번째 어루만지시고 먹이신 것은 지금까지의 아픔을 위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길을 위한, 앞으로 네가 가야 할 길, 바로 그것을 위한 것입니다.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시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나님의 위로는 지금까지 아픔만을 위한 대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앞으로의 삶을 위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여태까지 자신의 아픔, 자신의 열심에 대한 대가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는요, 과거의 치유에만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처음에 음식을 먹으며 주님의 터치를 느끼면서 엘리야는 자신의 그동안의 수고와 아픔에 대한 당연한 하나님의 위로라고 여겼을 겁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당연하다는 듯이 아무런 감사 표현도 없이 그저 먹고 마시고 그리고 그대로 잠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터치하시고 그러시는데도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고 그냥 먹고 그냥 잠들어 버립니다. 감사의 표시가 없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 잠드는 엘리야를 다시 깨우십니다. 자신의 아픔, 수고, 열심에 대한 주님의 위로에 만족하고 그것을 당연시하고 있다면 이 정도는 내가 그동안 헌신한 것에 대한 열심, 그 열심 낸 것에 대한 헌금한 것에 대한 당연한 축복이라고 여기며 그대로 있다면 여러분 그건 잘못입니다. 일어나 먹으라. 네가 길을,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겠죠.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멈출 것이 아닙니다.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는 계속 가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갈등은, 열심은 계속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한번 은혜를 받았다고 다 된 게 아닙니다. 그 힘들던 양심의 싸움, 신앙의 투쟁은 계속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 투쟁, 이 갈등은 사실 우리의 육신의 힘으로는 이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두 번째 터치하시며 먹이시는 하늘의 양식을 먹고 그 음식을 의지하여서 사십 일을 계속 걸어가서 드디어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여태까지 힘들었지만 그러나 다시 먹여주시는 하늘의 양식을 먹을 때 우리는 그 양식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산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양식, 떡과 물은 능히 우리로 하여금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내 힘으로 걸어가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하늘의 양식은 뭘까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누구의 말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떡이요 생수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날마다 자기 안에 채우랍니다. 먹으라 마시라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예수님을 내 안에 채우고 늘 그분을 기억하며 부르십시오. 이 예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갈 길을 갑시다. 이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반드시 세파를 헤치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이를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그 안에 있는 성도, 하늘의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추억이 있어요. 그때 다들 어려울 때 우리 어머니 힘들 때마다 주님이 알지, 주님이 알지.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다른 거 없더라. 돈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다 그러면서도 주님이 아시지, 예수. 기도하고 찬송하고 눈물 쭉 뿌리고 나면 다시 힘을 얻어서 또 다시 새끼들을 위해서 그렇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게 없었어. 돈이 아니었어. 예수였어, 예수. 힘들고 낙심되고 불안하고 두려울 때에 예수뿐이 없더라고요. 우리 부모님들, 신앙의 부모님들은 다 그렇게 해서 그 당신의 갈 길을 걸어갔고 그 뒤를 우리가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 예수 이름이 충만케 합시다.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상황은 변하지 않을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대하는 나 자신은 변할 겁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고 그분에게로부터 오는 하늘의 양식, 하늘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이 힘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시는데도 그냥 모른 채 누워있다면, 아니 하나님께서 손수 예비하신 떡과 물을 주시면서 먹으라 먹으라 하시는데도 그거 거들떠도 보지 않는다면 그거 소용이 없습니다. 귀찮아, 다 귀찮아 하면서 그냥 그대로 고집을 부리면 결국 죽습니다. 대개의 경우 이 정도까지 낙심하고 절망한다면 그는 우울증에 빠져버린 겁니다. 이 우울증에 빠져버린 사람은 모든 것이 귀찮습니다. 자신을 고쳐주겠다고 하는 것까지도 귀찮아합니다. 그래서는 냅둬 이대로 살다 죽을래 라고까지 고집을 부립니다. 세상의 삶이 얼마나 피곤하십니까? 신앙적으로 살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힘쓰다가 지쳐버릴 때 모든 게 귀찮아집니다. 그리고 무관심, 무감각 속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나 말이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어루만지시는데도 그것마저 귀찮아하고 힘을 낼 수 있는 영의 양식을 주시는데도 그것조차 뿌리친다면 그의 영은 완전히 죽고 맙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서 계속 선한 생각과 선한 충동을 주시는데 애써 그것을 무시하고 외면한다면은 그의 신앙은 결국 소멸되고 맙니다. 잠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깔아줘도 말이요, 위로와 격려를 널려놔도 귀찮아서 손도 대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더욱더 곤고한 삶으로 떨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여러분을 어루만지십니다. 지쳐 쓰러져 있는 동안 주님은 손수 떡과 물을 준비하시고 머리맡에 놓으십니다. 손만 뻗으세요. 주님을 부르시기만 하세요. 주님의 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친 우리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일어날 수 있는 준비된 힘, 준비된 에너지는 멀리 저 하늘 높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머리맡에 그저 손만 뻗으면 닿을 곳에 있습니다. 집에서, 골방에서 기도하세요. 교회 못 나왔어도 좋아요. 그 집이, 골방이 예배 장소가 되게 하십시오. 주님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의 성전 교회까지 못와도 자기의 삶의 골방에서 주님을 부르세요. 그리하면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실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흔들어 깨우십니다. 일어나서 주님께 예배합시다.
요즘 우리의 주변, 우리 사회에는 온통 낙심의 그림자가 드리워 있습니다. 그저 어디를 가든지 근심과 걱정의 이야기들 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기만 하면 그저 분노와 탄식의 이야기들이 아주 팽배합니다. 코로나까지 가세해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뿐입니다. 어느 젊은 엄마는 그럽디다. 어린 것들이 평생 마스크 쓰고 살아야 될까, 그게 걱정입니다. 그러나 희망을 가집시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희망의 닻을 답시다. 우리의 생사를 쥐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노라. 이 하나님의 위로 속에 나는 모든 해결책이 담겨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 속에 반드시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위로하시겠다는 걸 보니까 도와주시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지가 있으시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렇게 격려와 위로를 하시는 하나님을 도리어 신뢰하고 기뻐합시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오늘의 이 어려움들, 암담해 보이는 현실들, 두렵고 불안하기 짝이 없는 미래, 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바로 잡아주기 위한 것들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 알면서도 돌아가지 못하던 것들을 찾게 해주고 돌아가게 해주는 것들이라고 믿습니다. 결국 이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예배당 안은 텅 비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위로가 내게 있고 우리 성도들에게 있고 교회에 있어 마침내 모든 것이 바로잡혀 돌아오는 성도들로 이 성전이 다시 찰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왕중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십니다. 손을 내미십시오. 주님의 그 위로의 터치를 잡으십시오. 그리고 골방에서라도 기도하십시오. 예배하십시오. 우리가 계속 이루어야 할 일들을 힘을 내어 이루어 갑시다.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번 한 주간 꼭 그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러할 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지 참 난감한 그런 때, 주님께서 주의 종에게 감동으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시기에 그 말씀을 붙들고 서서 외쳤습니다. 그렇게 하라 하셨기에 저는 했을 뿐입니다. 이제 위로는 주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손을 뻗는 이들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자들을 꼭 품에 안아 주시고, 아픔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그래도 주님을 향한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도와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말씀하여 주시사 저들이 가야 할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지점까지 하나님 나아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 말 저 말하면서 다 불안해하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에 그 예수의 생명, 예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예수님을 노래하면서 힘을 얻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원하옵기는 우리야 이 길을 계속 힘을 내어 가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 때문에 더욱더 불안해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사 이 코로나가 속히 잠잠해지게 하여 주시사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도 성도들로 가득하여서 다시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 전전긍긍하고 있는 쩔쩔매는 이 사람들까지도 불쌍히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